하시죠? 네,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. 월요일에는 여러분들과 마음 건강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숲과 우울증, 자연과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 봤습니다. 많은 분들이 그냥 자연, 숲을 기분 전환 정도, 네, 뭐 어떤 놀러 갔다가 오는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그것 이상입니다. 정말 과학적으로 검증된 치유의 공간이 숲입니다. 네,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연 환경이 우울증 치료에 임상적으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. 이 숲에 대한 연구는 사실은 일본에서 시작됐어요. 그래서 숲 치유라는 연구가 미국, 영국, 그 다음에 핀란드 이렇게 확대 발전됐고, 대부분의 연구 결과는 공통되게도 정기적인 자연 노출만으로도 우울증에는 상당히 완화되는 효과를